정도에 걸쳐서 먼저 예, 이, 이 시점 이천십팔 년 예, 십이월 삼 일 이 시점에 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정, 이언주는 무슨 생각을 하나, 뭘 중요하게 생각하나 라고 하는 걸로 제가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네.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먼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예, 시작해 주십시오.
네. 아, 저는 이 마이크 들고 내가 왔다 갔다 하면서 강연하는 건지 알았는데 <laughs> 답변을 주로 하는, 하여튼 멋졌습니다. 네. 잘 들리시죠? 네. 저는 뭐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우선 먼저 저는 이제 그, 어, 엄, 엄마입니다. 엄마. 엄마. 그래서, 어, 제, 아, 제, 누구나 그렇듯이 대한민국의 엄마들이, 어, 우리 아들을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어, 그래서 그 아이가 앞으로 이 나라에서 살아가야 할 텐데, 어, 저는 이제 제 어머니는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제가 정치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었고, 어, 그때 이제, 어, 저는 이 내가, 어, 이 엄마가 안 계신 이 나라에서, 어, 내가 뭔가 또 우리 후세들 혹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 남, 그러니까 그들한테 물려줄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우리 젊은이들을 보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취직도 안 되고. 그런데 그냥 취직이 그냥 단순히 지금 안 되는 문제가 아니라 이 상태로 가면 점점 더 어려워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더 어려워지는 것도 어려워지는 거지만 세계가 엄청나게 치열하게 경쟁해 가는 가운데 우리 아이들은 더욱더 나라가 이 아이들이 경쟁하는데 도움이 돼야 되는데 자기 나라 때문에 더 어려워지는 나라의 경쟁력이 떨어져 가기 때문에요. 어, 저는 그 제가 초등학교 때 제가 교포 생활을 했습니다. 어, 네, 이거 달아야 되나요? 네. 어, 초등학교 때 제가 싱가포르에서 교민 생활을 했는데 그때 어, 나라가 어, 나한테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크다라는 것을 어린 시절이었지만 막연하게 경험을 했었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들이 자기의 재능을 어, 더 이렇게 펼칠 수 있고 그것이 그 자기가 속해 있는 조국이 거기에 도움이 되고 이런 나라를 만드는데 제가 일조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면 지금 당장 대한민국의 상황은 어떠냐? 첫 번째, 우선 뭐냐 하면 지금 모든 우리 한번 밖에 나가보세요. 정말 이게 여기만 해도 좀 나은 거예요. 조금이라도 외곽으로 나가면 전부 이렇게 임대가 붙어 있고요. 어, 손님이 없어요. 손님이 없고 정말 저 사람들 어떻게 임대료 내면서 어, 인건비 내면서 버틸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어, 이게 지금 그 파리 날리기 시작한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그것이 급격하게 더 나빠지고 있고 그분들이 제가 안 봐도 뻔합니다. 저희 아버지도 아이엠에프 때 부도가 나가지고 우리 집안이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이 사람들이 지금 어, 상당히 많은 빚더미에서 허덕거리면서 마지막 그것을 영위하고 있다라는 게 제가 안 봐도 상상이 가거든요. 그럼 이분들 다 어디로 가나? 이분들 다 길거리에 나 앉아야 돼. 그리고 그 아이들은 어떻게 되나? 지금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이고요. 그럼 우리가 지금 어렵지만 미래가 있는가라고 했을 때 저 제가 뭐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뭐 찬양을 했다 하는데 뭐 저는 그냥 제가 느낀 그대로 얘기를 한 거고요. 그분이 어쨌든 간에 칠십 년대 대한민국의 어떤 중화공업이라든가 우리의 먹고 살 거리를 갖다 위해서 고민을 하고 또 그분 외에 정주영이라든가 또 이병철이라든가 그 당시에 또 다른 정말 혁혁한 분들과 함께 새로운 어 우리의 동력을 만들어내서 그걸로 이렇게 어, 어떻게 어떻게 왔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그러면 두 번째로 팔십 년대 돼가지고 다시 이제 제가 봤을 때 팔십 년대 중반 후반 이쯤 돼가지고 뭘 했냐면 반도체라든가 어, 자동차의 어떤 한 번 더 도약을 통해서 또다시 지금 우리가 먹고 살고 있는 걸 만들어냈어요. 근데 사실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그러면 그때 자, 반도체하고 그런 것들이 지금 우리를 먹여 살리고 있는데 그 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론 아이티 뭐 잠깐 했지만 그걸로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큰 그게 되진 않거든요. 그럼 지금 현재 뭐냐면 사실 어떻게 보면 이천 년 초 정도부터 또는 구십 년대 후반부터 아이엠에프 이후부터요. 제대로 된 산업의 발전이나 새로운 혁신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약간 있긴 하지만 그걸 혁신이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우리는 현재 지금까지 한 이십 년을 그렇게 소비하면서 살아와서 소, 소비하면서 그래서 울고 먹고 이제 살고 있는데 거의 끝났다. 이제 제가 볼 때 이대로 가면 우리나라는 추락한다 라고 저는 정말 이걸 저는 진짜 확신을 하고요. 이 큰일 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정치가요. 어, 무슨 지금 보면 정치가 어, 과거에 이제 팔십칠 년부터 해가지고 제가 볼 때는 저는 이제 그 팔십칠 년이라든지 그 이후에 대학 다닌 구십 년대 대학 다닌 세대인데 제가 보면 그분들은 정말 이렇게 어, 내 무슨 이상한 운동권식 사고에 젖어가지고 어, 항상 국민들을 편갈라가지고 국민들을 갖다가 무슨 어, 전, 전선을 쫙 그어가지고 그죠? 그래서 무슨 이념놀이 막 하면서 이렇게 왔는데 그, 그런 짓을 이제는 그만해야 된다. 큰일 났다. 이게 제 인식이고, 그 다음 또 한편으로 우리는 어쨌든 분단 국가인데, 분단 국가인데, 지금 어, 우리나라 국민들이 우리끼리 먹고 사는 것도 정말 버겁거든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굉장히 체제를 위협하는 여러 가지 정말 아니한 건지 아니면 정말 악랄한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어, 정말 어, 이상한 짓을 계속하고 있다. 그래서 안팎으로 안보와 경제에 심각한 위기가 닥치면서 저는 그럼 불과 몇 년 후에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정말 더 나아가서 우리 아들, 우리 아이들 같은 세대가 이십 대, 삼십 대가 됐을 때 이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어떻게 가 있을지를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되고 정말 현재 이런 어, 정말 그 난맥상을 만들어 가고 있는 이 운동권 세대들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고 저는 이제 이들을 물리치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지 않으면 어, 우리나라는 더 이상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제가 나름대로 약간, 약간이나마 제가 그래도 책임감을 느끼기 때문에 내가 정치하는 동안에는 이거를 깨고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 저,